짠! CBTK의 마스크 걸이에요. 오늘은 제가 저희 맥스허브의 판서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칠판에는 다양한 색상을 보유하고 있고 세 가지의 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색상과 원하는 굵기로 다양한 글씨를 쓰실 수 있어요. <laughs> 저희 칠판에는 이렇게 다양한 색상과 세 가지 굵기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굵기와 색상을 선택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글씨를 쓰실 수 있습니다. 이 글씨체는 제가 평소에 쓰는 글씨체와 거의 100% 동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지우고 싶다 하시면요, 이렇게 손으로 지우셔도 되고 조금만 지우고 싶으면 요만큼 지우고 전체를 지우고 싶을 때 샥 해서 한 번에 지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도형들도 불러오실 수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원하는 다양한 도형들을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원하시는 문서 또는 프레젠테이션을 이 칠판 안으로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. 짜잔! 크기를 키워볼게요. 이상 오늘의 마스크 걸이었습니다.